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그런 말씀이 있어요. 사실 예루살렘과 갈릴리는 굉장히 먼 곳이거든요. 예루살렘은 이 저 아래에 있고 갈릴리는 이스라엘의 최북단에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왜 거기까지 왔나 참 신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 유대교 지도자들은 지금 예수님을 엿보는 거예요. 지금 예루살렘이나 사마리아나 갈릴리 지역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으로부터 복음을 듣잖아요. 그러니까 복음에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을 들으면 사람들이 변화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못 본 거예요, 이 사람들은. 수백 년 동안 그들의 조상들로부터 율법만 지켜온 거죠. 그러니까 율법의 열심은 대단합니다. 근데 생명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이 변화되고 이런 것을 보면서 굉장히 위기감을 느낀 거예요. 이 유대교 지도자들이 이러다가는 우리가 유대교인들이 밀리겠구나. 유대교가 잘못하면 저 예수라는 사람에 의해서 없어질 수도 있겠구나 하는 그런 위기감을 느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저 아래서부터 갈릴리까지 올라와 가지고 하는 일이 뭐냐면 예수님이 뭐 하나, 뭘 흠을 잡을까, 그것만 이제 그것만 쳐다보는 거예요. 이걸 뭐라 그러냐? 종교적 열심이라 그럽니다. 종교적 열심. 그 예수님을 어쨌든 간에 뭔가 예수님에 대해서 훼방을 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뭔가 말을 해서 사람들을 예수님께 따르지 못하도록 해야 되는데, 예수님께 뭔가 흠을 잡아야 되는데 흠 잡을 게 뭐가 있나 하고 쳐다보는 거죠. 굉장한 열심이지만 사실은 생명력이 없다. 이 절에 보세요. 그의 제자 중, 예수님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이제 딱 건수를 잡은 거죠. 아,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 거예요. 아, 이거구나. 그러면서 괄호하고 써놨죠. 뭘 써놨죠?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이 장로들의 유전을 지켜 손을 부지런히 씻지 않으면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는 물을 뿌리지 않으면 먹지 아니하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켜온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로라. 이걸 이제 정결 예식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일반인들도 밖에 나갔다 오잖아요. 그러면 물을 뿌려야 돼요. 물을. 물을 뿌려서 정결 예식을 하고 음식을 먹기 전에는 반드시 손을 씻어야 됩니다. 그리고 잔이라든지 이런 주발 이런 그릇들도 반드시 정결 예식을 행해야 됩니다. 근데 이걸 뭐라 그랬어요? 장로의 유전. 거기 보세요. 장로들의 유전. 장로들의 유전이란 말은 전통 그 말입니다. 종, 어, 그들의 조상들로부터 지켜오는 전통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조상들로부터 내려온 전통입니다. 전통. 그러니까 어, 음식을 먹기 전에는 반드시 손을 씻어야 돼. 그리고 밖에 나갔다 오면 물을 뿌려서 정결 예식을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런 잔이나 주발들도 씻어야 되고. 이게 전통입니다. 이거를 전통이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원래 우리가 성경을 보면요, 이건 전통이 아니고 출애굽기에 보면 십, 삼십 장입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에 보면 십팔 절 이후에 물두멍이 있어요. 물두멍. 여러분 기억하시잖아요? 우리가 성막 배웠잖아요. 물두멍 그리고 성소, 지성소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두멍은 뭘 하는 거죠? 제사장들이, 일반인이 아니에요. 제사장들이 성소나 지성소에 가서 제물을 드리기 전에 반드시 손발을 씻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잘못하면 부정한 모습으로 제물을 드리다가 하나님이 거기서 즉사시키거든요. 그래서 거룩한 사역을 위해서 손발을 씻는 것이 시간이 흘러가면서 뭐가 된 거예요? 전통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처음에는 제사장들에게 주신 규례였는데 이것이 시간이 흘러가면서 왜 이것을 해야 되는지 모르고 그냥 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의 장로들의 유전이 돼가지고 전통이 됐고, 이걸 또 뭐라 그러냐? 종교의식 그럽니다. 세리머니 하는 거예요. 왜 이걸 해야 되지? 모릅니다. 그냥 전통인 거예요. 전통. 조상으로부터 내려왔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의 전통이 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는 모든 교회들이, 대부분의 교회들이 예배를 드릴 때 우리 다 같이 묵도함으로 예배합니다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거 안 하잖아요. 그 예배학을 자세히 공부해 보면 묵도라고 하는 것은 이게 일본에서 들어온 일본식의 잔재입니다. 근데 그걸 잘 모르고 대부분의 교회들이 우리 다 같이 묵도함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사회자가 반드시 성경 한 절을 낭독을 해요. 시편 일 편 복 있는 사람은. 그 대부분의 교회들이 거의 똑같아요. 천편일률적으로.
아, 그래서 저는 생각할 때, 아, 이거는 일본의 잔재다. 이거 없애자. 그래서 우리는 주일 낮 예배 드릴 때 찬양하면서 올라가잖아요. 찬양하면서 예배를 시작하잖아요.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를 개척하면서 목회자들이 왜 다 같이 묵도함으로 주악에 맞춰서 묵도함으로 예배를 시작했습니다. 그거를 해야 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선배들이 하니까 그렇게 한 거고 다른 교회가 하니까 그렇게 따라 하는 거예요. 그런 거란 그런 거죠. 지금 유대인들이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 사람들이 유대교 지도자 아닙니까? 장로들의 유전을 지켜온 거예요. 원래는 그게 아니고 출애굽기 삼십 장 십팔 절 이하에 보면 물두멍 제도에서 온 겁니다. 누구에게 해당되는 거예요? 제사장에게. 제사장이 성소나 지성소에 들어가서 제물 드리기 전에 손과 발을 씻는 그런 규례가 있었는데 그것이 시간이 흘러가면서 흘러가면서 나중에는 하나의 의식이 됐고 종교적 전통이 되었더라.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예수님께 지금 항의를 하는 거예요. 왜 당신의 제자들은 우리의 전통을 어깁니까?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을 하시느냐. 거기 보세요. 칠 절. 사람이 사람의 계명으로, 사람의 계명, 그건 뭐예요? 전통. 사람의 전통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했어요. 팔 절 시작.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유전을 지키느니라. 이게 종교적 열심이라 그러는 거예요. 전통은 열심히 지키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다른 데가 딴전에, 딴전에, 다른 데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시간이 흘러가면서 우리도 모르게 전통이 말씀보다 우선하는 거예요. 전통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요. 그 다음에 또 이런 말씀을 하죠. 구 절. 또 가라사대 너희가 너희 유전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버리는구나. 십삼 절. 너희의 전한 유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구나. 그런 말씀이에요. 너희의 전통이 말씀보다 우선하는구나. 그런 뜻이죠. 그 왜 그럴까요? 본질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본질. 본질이 무엇인지를 모르면 우리는 오늘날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전통을 우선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의도가 뭔지, 하나님의 본질이 뭔지, 그리고 복음이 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전통을 항상 우리는 앞세우다가 말씀 없이 종교 의식을 행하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 한국교회도 그런 것들이 꽤나 있습니다. 꽤나 있어요. 잘 모른다니까요. 잘 몰라요. 예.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요리하는데 예를 들어서 갈치 요리를 해요. 그러면 갈치 대가리하고 꼬리를 잘라요. 어머니한테 물어봤대요. 어머니, 왜 이 갈치 대가리하고 꼬리는 잘라야죠? 나도 몰라. 어머니가 그렇게 하더라. 그 친정어머니한테 물어본 거예요. 그 어머니, 왜 갈치 요리를 할 때는 꼭 이 대가리하고 꼬리를 잘라줘? 나도 몰라. 우리 어머니가 그러더라. 그러니까 보고 배운 거예요. 그것이 규례가 된 하나의 전통. 왜 그렇게 하는 건지도 모르는 거예요. 지금 유대인들도 그런 겁니다. 어쨌든 예수님에게 흠을 잡아가지고 예수님을 공격하기 위해서 지금 흠 잡으려고 하는데 마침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 먹는 복을 이거다! 그러고 잡은 건데 사실은 그것도 아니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기를 너희는 장로들의 유전을 지키기 위해서 말씀을 버리는구나 이런 말씀 하잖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 가운데도 전통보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보다 전통을 앞세우는 거 그런 거 많습니다. 교회 안에도 보면, 우리 한국 교회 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시작되지 않은 그런 전통들이 꽤나 있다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빨리 우리가 골라내서 예배학적으로 빨리 수정해 주지 않으면 우리 다음 세대들은 모르고 그냥 계속 전통을 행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시대의 숙제들입니다. 여러분이야 뭐 알겠습니까? 우리 목회자들의 책임이죠. 목회자들이, 학자들이 그런 부분들을 빨리 골라내서 이 전통이냐 말씀이냐를 해서 전통을 말씀보다 앞세우는 이런 것들은 우리는 빨리 제거하고 말씀으로 돌아가야 된다. 우리는 여기서 뭘 배워야 된다. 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씀해요. 하나 예를 들었어요. 모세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내 아비나 어미를 훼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거 십 계명이죠? 네, 오 계명이잖아요. 그런데 이들은 뭐라 그러냐? 십일 절 너희는 가로되 사람이 아비에게나 어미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인 거예요. 그 예를 들어서 어떤 이제 재물이 있어요. 재물.
근데 제물이 있는데 마음속에는 이거 분명히 부모님에게 드려야 되는데 부모님에게 드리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그럼 뭐라 그러냐? 고르반 그러면 끝이에요. 고르반이 뭐냐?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러면 부모에게 안 해도 된다 이거예요. 엉터리죠? 이것이 그들의 하나의 전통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요, 그냥 고르반, 고르반 그러는 거예요. 아무런 의미 없이 고르반, 하나님께 드렸어요. 고르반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님께 하기 싫으면 고르반 그러면 되는 거예요. 엉터리잖아요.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부모에게 할 것은 부모에게 하고 하나님께 할 것은 하나님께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를 합리화하면 안 된다는 거죠. 정당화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핑계하면 안 된다는 거죠. 왜? 나는 하나님께 드렸으니까 부모에게 안 해도 된다고. 하나님께 할 것은 하나님께 해야 되고 부모에게 할 것은 부모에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을 하잖아요. 보이는 부모를 섬기지 못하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겠느냐. 어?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느냐. 그런 말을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은 전혀 의미가 없는 거예요. 고르반. 오늘날도 사람들이 말을 안 해서 그렇지, 고르반이라고 하는 말을 안 해서 그렇지 현대판 고르반들이 많을 거예요. 예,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십일조 드렸으니까, 나는 하나님께 헌금했으니까 아니 부모에게는 안 해도 될 거야. 이렇게 스스로 정당화하는 거예요. 그거를 합리화라고 해요. 합리화. 사탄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합리화합니다. 합리화. 그래서 자꾸 핑계를 대는 거예요. 아, 괜찮아. 나는 이래서 그런 거고 나는 이래서 그런 거야. 괜찮을 거야. 합리화하고 정당화하는 거예요. 핑계를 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떠나는 거예요. 말씀의 생명력이 없어요. 우리는 말씀을 목숨 걸고 지켜야 됩니다. 그러면 일제시대 때 순교자가 왜 나옵니까? 아니 뭐 겉으로는 그냥 절을 하고 속으로 아니면 되지 뭐. 합리화 아닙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요? 신사참배하라고 그러는데 모든 성도들이 다 크리스찬들이 신사참배하라고 그러는데 아 뭐 그냥 고개 한번 숙이고 속으로는 아니면 되는 거죠 뭐. 이게 합리화라니까요. 이미 고개 숙인 순간 우리는 우상숭배한 거잖아요. 스스로 합리화하는 거예요. 나는 마음은 아니에요. 그냥 내가 어쩔 수 없어서 그냥 고개만 숙인 거지 마음은 아니에요. 뭘 마음은 아니에요. 이미 고개를 숙였는데.
근데 우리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합리화, 정당화, 핑계를 대는 거예요. 핑계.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핑계대고 합리화하다 보니까요, 사람들이 말씀을 생명같이 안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같이 지켜야 되는데, 목숨 걸고 지켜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 걸고 지키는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다 합리화하죠. 아, 나 이래서 그런 거 어쩔 수 없었어요. 네. 아, 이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그럽니까? 우리 지난주일에 남장, 여장 공부했잖아요. 분명히 신명기 이십이 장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남자는 여장을 하지 마라. 여자는 남장을 하지 마라. 분명히 이 말씀을 들으면서요, 이렇게 말한 사람이 분명히 있다니까요. 아니, 목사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그런 말씀을 하세요? 이런 분은요, 하나님 말씀에 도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이천 년 전에도 똑같고 지금도 똑같은 거예요. 아니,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시대마다 바뀝니까? 안 그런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실수하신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거예요. 상황이 바뀌고 관습이 바뀌고 사람들의 생활 상태가 바뀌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우리가 목숨 걸고 말씀을 지키는 거죠. 만일 누군가가 지난주에 그런 말씀을 들으면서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그런 말씀 하십니까? 라고 말했다면 저를 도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도전입니다. 제가 느낌이 왔어요. 분명히 한두 명이 그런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한두 명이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아, 지금 세미 호모섹스라고 그러는데, 아니, 지금 그런 얘기를 할 때입니까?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다니까요. 네. 우리는 정당화하면 안 됩니다. 합리화하면 안 돼요. 목숨 걸고 지켜야 되죠. 네. 우리가 십일조 하는 것도 목숨 걸고 해야 됩니다. 이거요. 하나님의 계명의 말씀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거를 뭐 할 때가 있어요? 합리화합니다. 액수가 많아요. 그런 경우 가끔 저도 그랬었으니까요. 네, 저도 엉터리죠. 신학교 다니면서 엉터리예요. 저도 그랬어요. 제가 한번 그 탈영병에게 그 총을 맞아가지고 국방부에서 보상금이 나왔죠. 그게 컸어요. 그 보상금이 그 당시에 굉장히 큰 거죠.
그 큰 돈을 처음 만져봤잖아요. 그 순간 신학생인 제가 당연히 십일조를 드려야 한다는 생각은 안 하고요. 무슨 생각을 했나? 이거 십일조 다 드리면 이 십일조면 내 등록금도 몇 번 낼 건데 그러지 말고 어려운 교회 차라리 좀 도와주자. 그래서 지금도 생각이 나는 게 엉터리라니까 제가요. 엉터리 신학생. 그래서 신학생이라고 다 맞는 게 아니에요. 엉터리였어요. 제가 봐도 제가 엉터리 신학생이었어요. 지금도 가보면 서울대 사거리에서 저, 어, 사당동으로 가다 보면 그 왼쪽에 거기서 아주 어렵게 우리 그 한 반에 나이 드신 분이 그때 전도사님이 개척을 했어요. 가보니까 옛날 다 그랬잖아요. 이런 홀을 빌려가지고 이렇게 막아가지고 사택으로 쓰고 저기 교회로 쓰고 그랬잖아요. 가보니까 그렇게 하더라고요. 애들도 있는데. 그러니까 겨울인데 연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합리화를 했어요. 아, 지금 이 전도사님이 개척해가지고 너무 어려운데 십일조 대신에 아, 이 교회에다가 연탄 오백 장을 사주자. 그래서 그때 연탄 오백 장이면 굉장히 많은 겁니다. 싸울 데가 없을 만큼 많이 사줬어요. 그리고 마음속에 굉장히 기뻤어요. 합리화한 거예요. 나는 십일조는 못했지만 어려운 교회에 이렇게 도왔으니까 하나님 기뻐하실 거야. 아닙니다. 합리화하지 말라고요. 제가 그런 전적이 있는 이, 그런 사람이에요. 엉터리 신학생이라니까요. 근데 그런 것들이 우리도 모르는 가운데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나도 모르는 가운데 고르반, 그게 현대판 고르반이에요. 네. 나는 어려운 사람을 도왔으니까, 어려운 시골교회 도왔으니까, 아, 십일조 안 해도 돼. 고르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안 되죠. 하나님의 말씀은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뭐냐? 본질과 비본질이에요. 본질은 뭐죠? 말씀. 그리고 여기 말씀하고 있는 장로들의 유전은 비본질이에요. 이걸 조금 어려운 말로 말하면 text, context 그래요. 텍스트, 성경입니다. 본문, 성경의 텍스트예요. 그리고 이, 이 상황, 조건은 context예요. 항상 우리는 본질이 성경입니다. 본질이 성경이에요. 유전, 우리들이 지켜왔던 전통, 그것이 말씀보다 앞서면 안 됩니다. 네. 언제든지 우리는 말씀으로 돌아가야 돼요. 말씀이 아니면 성도들이 본질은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말씀 묵상하고 전도하는 이런 본질에는 상관이 없고 비본질적인 걸 가지고 자꾸 그러면 여러분만 손해고 우리 전체 공동체가 손해입니다. 그래서 본질은 우리가 뭐 하자고요? 목숨 걸고 싸우자고. 목숨 걸고. 전도하는 거 목숨 걸고 하자고요. 예배 드리는 거 목숨 걸고 하자고요. 말씀 묵상하는 거 목숨 걸고 하자고요. 나머지는 다 비본질이에요. 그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고 그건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질과 비본질이 바뀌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유대교 지도자들은 본질과 비본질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지금 엉뚱한데 지금 목숨 걸고 있는 거예요. 네. 생명력이 없는 엉뚱한 것에 목숨 걸고 예수님을 엿보면서 어떻게 예수님을 무너뜨릴까 그것만 보고 있는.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는 생명력이 없는 겁니다. 우리는 복음 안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복음 안에서 자유해야 돼요. 복음이 우리의 생명이에요. 그리고 복음이 아닌 것은 다 양보하세요. 괜찮아요. 복음이 아닌 것은 다 양보합니다. 저도요. 어떤 때는 마음 안 드는 게 너무 많아요. 그러나 신경 쓰지 않기로 했어요. 복음이 아닌 것은 제가 괜히 그런데 신경 쓰다가 말씀 전하고 기도하는데 상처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복음이 아닌 것은 다 양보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도 그렇게 삽시다. 그게 자유입니다. 그래서 복음 안에 사는 사람들은 굉장히 자유해요. 그것 때문에 뭐 상처받을 것도 없는 것이고 그것 때문에 자존심 상할 것도 없는 겁니다. 예, 우리는 복음이 생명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유대교 지도자들은 그렇게 열심히 냈지만 본질이 아닌 비본질, 복음이 아닌 장로들의 유전을 가지고 목숨 걸고 싸웠던 것을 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본질이 되게 하시고 복음이 본질이 되게 하시고 전도가 본질이 되게 하옵소서. 혹여나 우리 가운데 본질이 아닌 복음이 아닌 것 때문에 우리 가운데 갈등하거나 마음 상하는 일 없게 하옵소서. 유대인들이 부모에게 드릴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 고르반 하면서 부모에게 하지 않는 핑계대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것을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께 드렸다고 현대판 고르반을 하고 있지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옵소서. 평생 우리의 시선을 말씀에 두게 하시고 기도와 예배와 묵상에 두게 하시고 비본질적인 일에 우리가 소중한 시간들을 허비하지 않도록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생명같이 여길 복음을 제쳐놓고 우리가 합리화하거나 정당화하거나 핑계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